안녕하세요, 어르신 여러분. 오늘은 공복 혈당 체크를 정확하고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당뇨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려면 아침 공복 혈당을 제대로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먼저 공복 혈당이란 말 그대로 8시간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하는 혈당 수치예요. 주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측정하죠. 그렇다면 언제 재야 할까요? 잠에서 깨어난 직후 화장실 다녀오고 손 씻은 다음 바로 측정. 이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에요. 절대 물도 마시지 말고 커피도 안 됩니다. 그냥 일어나자마자 손 씻고 바로 재시면 돼요. 그 다음은 측정기 준비입니다. 혈당 측정기를 깨끗하게 준비하시고 손가락 끝을 알코올솜으로 닦은 뒤 잘 마르도록 기다리세요. 제일 따뜻한 손가락 쪽을 사용하면 혈액이 잘 나와요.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. 항상 같은 시간, 같은 손가락 쪽에서 측정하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그래야 오차 없이 꾸준한 기록을 남길 수 있거든요. 그럼 수치가 어느 정도 나와야 좋을까요? 공복 혈당은 70에서 100 사이가 정상이에요. 100에서 125 사이는 당뇨 전 단계라고 하고요. 126 이상이면 당뇨로 진단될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. 혈당을 매일 기록하는 것도 아주 좋아요. 작은 노트나 스마트폰 메모에 날짜, 시간, 수치를 써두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더 정확한 진단과 관리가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혈당을 잴 때마다 너무 긴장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지면 됩니다. 꾸준히 체크하시고 식단과 운동도 함께 하시면 혈당은 반드시 좋아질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